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아침의 나라 우두머리 두 번째 대나무 병사 죽엽군장 영상인데요. 어, 이전에 올린 무당령인 바리 영상에서는 제가 메인 퀘스트를 다 밀지 않고 검은 사당의 기운관리에서 이 빛의 보옥을 하나밖에 얻지 못한 상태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이번 영상부터는 메인 퀘스트를 모두 밀어서 빛의 보옥 총 세 개 제가 얻을 수 있다고 했죠. 세 개를 모두 얻어서 투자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확실히 빛의 보옥이 많으니까 공방이 많이 올랐죠. 훨씬 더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리도 오 단계 쉽게 깼고요. 거의 삼 단계 깨듯이 깼어요. 제가 무당령인 바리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토벌 순위가 있죠. 이 순위 같은 경우는 매일 영 시에 갱신이 되고, 이 주간 토벌 횟수랑 토벌 보상 같은 것들은 매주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영 시에 갱신이 돼요. 그러니까 우두머리를 처치하자마자 보상을 얻는 게 아니라 일괄적으로 한 번에 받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보스마다 각 단계를 완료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단계를 한번 깨면은 토벌 횟수가 끝나더라도 완료한 단계는 계속해서 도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토벌 시간을 갱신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토벌 순위도 자신의 한계를 끌어내서 최대한 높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토벌 보상 같은 경우는 토벌 전리품이라고 해서 모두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 그리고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도 나눠져 있고, 토벌 순위에 따른 보상도 있는데요. 순위가 높을수록 보상 아이템들의 개수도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조금씩 차이가 나죠. 그리고 이 검은사막 컨텐츠에 우두머리가 받는 그리고 가하는 피해량 비율은 팔 대 이에서 구 대 일로 변경이 되었죠. 그리고 기술 특화나 각종 버프 같은 것들도 똑같이 십 퍼센트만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죽엽군장 한번 도전을 해볼 텐데요. 죽엽군장도 똑같이 달의 기운, 그래서 기운도 달의 기운에 투자를 했고요. 이 죽엽군장 같은 경우는 다른 우두머리들에 비해서 굉장히 쉬운 편이더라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미 토벌을 끝내기도 했고요. 죽엽군장 입장하기 전에는 그렇지 않은데 우두머리 토벌하기 위해서 입장을 하게 되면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프레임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command가 씹히기도 하고 그랬는데 저만 그런 게 아니면 빨리 좀 고쳐줬으면 좋겠네요. 이 죽엽군장 같은 경우는 들어가자마자 보스와 대면하는 게 아니고요. 나오는 쫄병들 세 명 정도를 잡고 나야 이제 출현을 하는 그런 방식이더라고요.
허리 정로.
서자서 하자. 유황지화 억센 유황지화 유황지화 유황지화.
나라가 안으로부터 곪아 독수리가 끓이질 않으리 만개의 파도를 일으켜 이 세상을 정화하고 새 시대를 도래케 하리라. 음? 우린 쓰러지고 쓰러져도 또다시 돋아나노라.
용왕지와 용왕지와 허리 정면.
우린 꺾일지 굽히지 않으리라. 나라가 안으로부터 곪아 수리가 끓이질 않으리. 만개의 파도를 일으켜 이 세상을 정화하고 제 시대를 불쾌하리라.
불망
쓰러지고 쓰러져 또다시 돋아나리라.
용왕지와
우린 꺾일지 굽히지 않으리라.